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서목사의 말씀창고의 서목사입니다. 오늘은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바울이 디모데에게 앞으로 더욱더 힘든 시대가 될 것인데 그 시대가 올 것을 기억하고 말세에 어려운 때가 올 것에 대해서 어떠한 시기인지를 분별하고 어떻게 목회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격려와 또한 조언을 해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함께 묵상해 보기를 원합니다. 일 절입니다. 너는 이것을 알아라. 말세에 어려운 때가 올 것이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어, 말세에는 어려운 때가 올 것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시간이 지날수록 우리의 상황과 환경이 좋아지는 것이 아니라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더 악화된다는 것입니다. 말세가 되면 어떤 일들이 일어날까요? 말세가 되면 더욱더 좋은 세상이 되는 것이 아니라 정말 말 그대로 더 악한 일들이 일어나고 좋지 않은 환경이 될 것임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종말의 때는 고통스러운 때입니다. 이 말은 어렵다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정말로 어려운 때가 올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는 힘들다고 이야기합니다. 어렵다고 이야기합니다. 시간이 지나면 나아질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점점 더 어려운 때가 올 것이라고 성경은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말세의 특징을 이야기합니다. 이 절부터 말씀입니다. 사람들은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고 잘난 척하고 교만하고 하나님을 모독하고 부모에게 순종하지 않고 감사할 줄 모르고 거룩하지 않고 무정하고 화해하지 않고 남을 헐뜯고 무절제하고 난폭하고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않고 배반하고 무모하고 자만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기보다 쾌락을 더 사랑하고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인정하지 않게 될 것이다. 너는 이런 사람들을 멀리하여라. 바울이 말하고 있는 말세의 특징, 그리고 악한 사람들의 특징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말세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사람들이 변한다는 것입니다. 악하게 변합니다. 그들이 변하는 모습을 보면 자기를 사랑합니다. 돈을 사랑합니다. 여러분, 사랑이 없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사랑의 대상이 바뀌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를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돈을 사랑합니다.
그리고 자기를 사랑하기 때문에 잘난 척하고 교만하고 하나님을 모독합니다. 감사도 없습니다. 거룩하지 않습니다. 즉 바울은 사람들은 자기를 사랑하고 라는 이 말 뒤에 나오는 다른 여러 가지 모습들이 결국 원인은 자기를 사랑하기 때문에 나오는 것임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기보다 쾌락을 더 사랑합니다. 경건의 모양은 있습니다. 그런데 능력은 인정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예배는 드리는데 하나님의 임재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기도는 하는데 방언은 인정하지 않습니다. 찬양은 하는데 성령님은 인정하지 않습니다. 이와 같은 일들이 일어난다면 어떻게 신앙생활이 성장할 수 있겠습니까? 디모데는 이렇게 해야 된다고 바울은 권면합니다. 너는 이런 사람들을 멀리하여라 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멀리하다라는 말은 신약 성경에서 단 한 차례 여기에서만 사용된 단어입니다. 그것은 돌아서 떠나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돌아서 떠나라. 그런데 사실 여러분, 이와 같은 사람들이 교회의 성도들이라면 어떻게 목회자가 돌아서 떠나갈 수 있겠습니까? 떠나기 힘듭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난감한 일들과 상황이 말세가 될수록 점점 많아질 것을 이야기합니다. 바울은 이들 가운데 몇몇이 남의 집에 들어가서 사람들을 유인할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육 절부터 팔 절 말씀입니다. 그들 가운데는 남의 집에 살며시 들어가 어리석은 여자들을 유인하는 사람들이 있을 것이다. 그런 여자들은 죄를 무겁게 지고 온갖 종류의 욕심에 이끌려 항상 배우기는 하지만 결코 진리의 지식에 도달할 수 없다. 얀네와 얌브레가 모세를 대적했던 것처럼 그들도 진리를 대적한다. 그들은 마음이 타락한 사람들이요 믿음에 실패한 사람들이다. 경건의 모양은 있지만 경건의 능력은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 가운데 결국 이단에 빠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결국 이단에 빠지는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교회에 다니는 연약한 사람들을 유혹하고 유인합니다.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 어리석은 여자들이라는 말은 연약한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단순한 성별이 여자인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에 여인들이 많이 있었고 교회에 있는 여인들 중에는 과부와 또한 삶이 어렵고 힘든 사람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그와 같이 유혹당하기 쉬운 사람들을 유혹하고 유인해서 포로로 사로잡고 자신들의 이야기들을 주입하면서 믿음에서 벗어나게 만드는, 그리고 이단의 감언이설에 빠지게 하는 그러한 일들을 저지른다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를 항상 배우기는 하지만 진리의 지식에 도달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이단의 가르침에 빠졌기 때문이고 진리를 배우지 않기 때문입니다. 모세를 대적했던 사람들의 이야기를 하면서 얀네와 얌브레가 그렇게 했던 것처럼 진리를 대적하게 되고 믿음에서 멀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디모데는 교회 내부적으로 이단과 비방하는 사람들과 진리를 거스르는 사람들과 모욕하는 사람들, 무례한 사람들과 싸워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외부적으로는 교회의 핍박과 박해에 맞서 싸워야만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디모데가 목회하는 환경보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환경이 훨씬 더 좋아 보이기는 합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날수록 말세는 더욱더 가까이 오고 사람들은 본문에 기록된 것처럼 말세에 기록되어 있는 이와 같은 징조 따라서 살아가는 일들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따라서 디모데에게 주시는 이 말씀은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교회가 해야 될 일은 무엇입니까? 이단에 빠지지 않도록, 그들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도록 연약한 자들을 돌보고 또한 바른 진리를 가르쳐야 됩니다. 경건의 모양은 있지만 능력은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 그들을 교회에 발을 붙이지 못하도록 진리 위에 굳건히 서고 좋은 것들, 바른 것들을 계속해서 붙잡고 수호해야 합니다. 어리석은 사람들이 전체를 지배하는 것이 아니라 진리 위에 서 있는 사람들이 다수를 차지하고 교회의 순결과 거룩을, 경건을 지키도록 힘쓰고 애쓰는 것이 필요합니다. 경건의 모양은 있지만 능력이 없는 사람들이 교회를 붙잡는 것이 아니라 성도 다수가 경건의 능력으로 가득 차서 하나님의 교회를 지켜야만 합니다. 목회자 혼자 싸우는 것이 아니라 성도 모두가 한 마음이 되어서 교회의 거룩과 경건과 순결을 지킬 때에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항상 분리하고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내가 교회고 그리고 목회자와 성도가 분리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모두가 한 마음으로 주님 안에 하나 될 때 외부의 박해와 또한 내부의 위험을 이겨낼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와 같은 현실들을 이야기하고 승리하고 그리고 분별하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고통의 때, 말세의 때 잘 분별하며 하나님 앞에 계속해서 바른 교회를 세워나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말세의 시대를 분별하고 사람들을 분별하며 주님의 교회를 계속해서 바르게 세워가는 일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